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에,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합니다. 에, 본문 말씀 한번 다시 보십시다. 위의 것을 찾으라. 에, 위의 것을 찾으라. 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여기 함께 에, 다시 어떻게 됐다고요? 에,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에, 말씀을 잘 보아야 합니다. 에, 말씀을 잘 들으시고 에, 말씀에서 뭘 강조하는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말씀 속에서 큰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스스로 내가 생명을 얻었습니까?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그러니까 나의 자랑입니까? 예수님만 자랑해야 되는 겁니까? 네, 대답은 잘하십니다. 누구만 자랑하라? 예수님만 자랑하라. 네, 그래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위의 것은 누구만 바라보라? 예수님만 바라보라. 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까 우리는 누구만 찾아야 되겠어요? 예수님만 찾으라. 교회 오는 목적은 누구를 찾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목적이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하고 헌금 드리고 이 시간 모이는 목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만 찾기 위하여? 예수님만 찾기 위하여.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까? 참된 도를 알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뭘 얻었다? 생명 얻었다. 살리심을 받았다. 생명 얻었다. 누구와 함께? 그러면 우리는 누구만 자랑하자? 예수님만 자랑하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은 좀 이따 살펴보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는 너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죄와 허물로 우리는 죽었다. 예, 성령이 임한 사람은, 성령이 임한 사람은 자기가 죽은 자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누구를 찾게 되니까? 예수님을 찾게 되니까. 우리 생명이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어디 안에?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이게 위의 것입니다. 우리가 위의 것, 위의 것 할 때마다 항상 누구를 생각하라? 예수님을 생각하라. 왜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느냐? 우리 생명이신, 앞에 일 절에도 생명, 삼 절에도 뭐라고요? 생명, 사 절에도 생명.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앞에 일 절에도 함께, 여기도 함께, 여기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있어 있는 그 자체가 뭐라고요?
영광.
영광이다. 예, 우리가 열심히 먹어야 합니다. 왜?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아멘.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아멘.
예, 누구와 동행하기 위하여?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 에녹이 하나님, 하나님과 몇 년을 동행했다 그랬습니까? 삼백 년. 예, 하루를 동행하던 삼십 일을 동행하던 삼십 년을 동행하던 삼백 년을 동행하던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아멘.
예, 자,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그런데 골로새 교회에 누가 들어왔느냐? 누가 들어왔느냐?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가지고 뭘 가르치느냐? 땅의 것을 가르칩니다. 예, 땅의 것이 뭡니까? 예, 믿음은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뭐라고요? 진짜 믿음이다.
아멘.
그런데 뭐가 믿음이라고요?
율법.
율법을 잘 지키는 것, 십일조 잘하고 주일 성수 잘하고 이것이 진짜 믿음이다 라고 가르치는데 진짜 믿음은 예수 안에서 행하는 겁니다.
아멘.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주일 성수하고, 예, 어디 있든지 예수 안에서 감사 예물 드리고, 예, 우리가 여기 모이는 목적은 누구와 함께 하기 위하여?
아멘. 아멘.
예수님과 함께 하기 위하여 모이는 거지.
아멘.
교회 생활한다고 신앙생활 한다고 큰 교회 다니면서 누구를 드러낸다고요? 자기를 드러내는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리고 함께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죽었고 예수 안에서 생명 얻었습니다.
나는 죽었고 예수 안에서
그게 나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게 예수와 함께 생명 안에 영광 안에 사는 겁니다. 그러니 항상 생각 자체를 누구에게로 향해야 되느냐? 예수님께로 향해야 된다. 근데 골로새 교회 거짓 선생들은 예수와 함께 그거는 기본이고, 그러면서 뭘 가르치느냐? 예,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신비적인. 아, 내가 기도해 보니까 당신이 꿈에 나왔어. 내가 기도해 보니까 당신 오늘 조심해야 돼. 응? 꼭 교회마다 그런 분이 있어요. 예, 내가 기도해 보니까 우리 교회 앞으로 일 년 안에 시험 들 거래. 내가 기도해 보니까 어, 장로님 집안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 문제 다 생기고요. 예, 시험 안 당하는 교회가 없고요. 예, 꼭 그렇게 말하면 진짜 또 시험 들어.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신비적이다, 응답받았다, 예, 꿈속에 예수님을 만났다, 거기에 우리도 나도 모르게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예, 예수님만 높이는 것이 신비적인 겁니다.
아멘.
누구만 높이는 거?
예수님만.
예수님만 높이는 것이 신비적인 거니까 다른 것은 일시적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방언을 하든 뭐 꿈속에서 놀라운 일을 경험했던 현실 세계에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든 간에 항상 처음부터까지 누구만 향하도록?
예수님.
예수님만 향하도록 가야지.
아멘.
거기서 돌이켜갖고 누구에게로 오는 거? 자기를 드러내는 것은 그거는 조심하라. 신앙생활은 누구를 드러내는 것이다?
예수님.
예수님만 드러내는 것이다. 동태찌개를 맛있게 먹었으면 아멘을 크게 해줘야 다음 주도 기대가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누구만 드러내라고요? 예수님.
예수님만 드러내라.
앞에 그 다시 보시면 금욕적인 건 뭐냐면요, 절제하는 겁니다. 절제. 예, 나 사십 일 금식기도 했어. 나 성경 백독 한 사람이야. 우리 이제 장일 어린이 성경 백독하신 분인데, 어, 제가 그때 이제 전도사 시절에, 예, 추전도사 성경 백독하고 나야 설교가 제대로 돼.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열심히 성경 백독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뭔가 자기를 절제하고, 예, 뭔가, 예, 자기를 드러내는 이 금욕적인 생활, 그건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지요. 당연히. 우리 장로님 금식기도 며칠 하셨습니까? 사십 일 몇 번 하셨어요? 예? 한 세 번 하셨죠? 아유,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런 것들이 금욕적인 걸 믿음으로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예. 백 번을 하든 한 번도 안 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백 번 하는 사람은 기분 나쁠 것이고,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아유 그렇구나, 아유 목사님. 예, 이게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했다 안 했다 이거 가지고 절대 신앙 따지지 말라. 주일성수 하든 안 하든, 예, 믿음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아멘.
믿음은, 진짜 믿음은 뭐냐? 누구만 바라보는 거? 예수님만.
예수님만.
주일성수 잘하면 뭐예요? 항상 누구만 바라보고 있다? 자기를 높이고 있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 현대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생은 자꾸 예수님만 높이는 게 아니라 누구를 높인다고요? 자기를 높이고 자기 금욕적인 생활, 자기가 신비적인 거, 자기가 율법 좀 잘 지켰대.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하지 말라는 말이 절대 아니라 했습니다. 하십시오. 하되 이 모든 걸 통해서 누구를 드러내라고?
예수님.
예수님을 드러내라고. 예, 율법을 통해서 누구를 드러내면 돼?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이 신비적인 꿈의 환상을 봤던, 어, 걸어가고 있는데 놀라운 음성을 들었다든지 하여튼 들으십시오. 듣되 누구만 드러내라고?
예수님만 드려.
예수님만 드러내. 여러분 금욕적인 생활을 하십시오. 일주일, 이번 이제 고난주간 다가오죠? 모두 다 아침, 점심, 저녁 금식 다 하십시오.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을 거 아니에요? 그 대신 누구만 드러내라고? 예수님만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세 번이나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잖아요. 내가 예수 안에서 뭘 얻었다고요? 생명을. 그걸로 인하여 정말 기쁨이 넘치느냐? 그러면 뭐가 나온다고요? 율법, 신비적인 것, 금욕적인 것을 통해서 누가 드러나면 됩니까? 예수님이 드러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 그러나 예수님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걸 했다고 이게 마치 믿음인 것처럼 드러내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한다? 땅의 것이다. 위의 것은 누구만 드러내는 것? 예수님만 드러내는. 땅의 것은 율법적인, 그 다음에 신비적인 체험을, 그 다음에 금욕적인 실천을 뭐로 여긴다? 신앙으로 여긴다. 그 다음 보십시다. 그래서 땅의 것이라는 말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야. 네, 땅의 것은 누가 만들어낸 것? 인간이 만들어낸 것. 그러면 위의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 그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땅의 것은 누가 만들어낸 것? 인간이 만들어. 위로부터 주어지지 않는 것이 이게 땅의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땅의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드러나는 신앙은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여기에 우리가 이제 혼란을 겪습니다. 여기에 당황합니다. 고객님, 당황하지 마시고, 예, 우리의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를 향하도록? 그래서 히브리서 우리가 말씀 배울 때 예수님만 생각하라. 깊이 생각하라. 사모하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깊이 묵상하면 내 삶 속에서 누구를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기쁘고 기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십시다. 그래서 믿음은 위에서, 위에서 뭐라고요? 은혜로 주어진 것. 은혜가 뭐라 했습니까? 죄사함 받은 것이 은혜다. 그래서 십자가 보혈로 내가 죄사함 받은 것이 은혜임을 아는 자는, 아, 저 사람 믿음은 어디서 왔다? 위에서 왔구나. 예. 이해가 됐지요? 그래서 말씀을 잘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예. 아무 것이나 은혜돼. 아무 것. 물론 예, 내게 잘 되는 거 다 은혜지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은혜는 뭐라고요? 죄사함 받은 것이다. 예. 죄사함 받아야 모든 것이 형통하게 풀리는 거예요. 죄사함 받아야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한번 따라합시다. 죄사함 받아야 거룩한 자가 되고, 죄사함 받아야 의로운 자가 되고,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되고.
하늘에 속한 자가 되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데 그 모든 일을 누가 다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이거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온 거예요. 예수님 아니면 우린 재산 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아무리 그 사람이 아무리 고상하게 보이고 율법적이고 신비적인 것을 경험하고 금욕적인 것으로 자기를 아무리 가꾼다 할지라도 그는 믿음이 아닌데 성도들은 그게 믿음인 것으로 착각해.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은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착각한단 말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겁니다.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비전교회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보라. 춘천에서 오시는 장로님이요. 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만 찾았어요. 예수님만 생각하려고. 할렐루야. 네. 김병태 집사님, 누구만 바라보기 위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예, 우리가 이곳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자, 세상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직 뭐 눈에?
세상만 봐. 개 눈에 똥만 보이는 거야.
아이고, 장로님, 제가 차마 말을 못해가지고. 예. 세상만 바라보는 사람은 뭐만 보여? 세상만. 자기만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도 예수님도 끌어다가 누구를 높여? 자기를 높여. 그러나 자기가 죽은 자임을 아는 사람은 생명이 오직 어디 안에만 있다. 그러니까 하늘만 바라보는 사람은 예수님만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 바라보십시다. 당신을 보니 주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뭐 눈에 뭐가 보이다 이해가 되시죠? 위에 것만 찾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이 예, 주님처럼 가장 존귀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왜 먹었습니까? 탐심인데 그 탐심의 중심에는 하나님같이 되고 싶은 누구? 자신. 이해가 됐지요? 이거는 땅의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누구만 높이자? 예수님만입니다. 만. 거기에다 꼭 뭘 붙여야 돼요? 만을 붙여야 돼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나 에, 결국 모든 인간은 탐심을 가진 자로 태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속에는 탐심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늘 우리는 에, 삶의 고통이 늘 따라옵니다. 자기를 중심으로 사는 어떤 모습이라고요? 악의 모습. 아, 그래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나는 하나님과 원수구나. 하나님이 붙잡아 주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 가치가 없구나. 이걸 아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탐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신앙, 이것이 교회 안에 팽배해져 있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예, 율법적인 실천과 행함을 통해 사람을 절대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판단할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감히 누가 누구를 판단해? 내가 탐욕과 예? 악독으로 가득 찬데 어떤 사람의 행동을 왜 우리가 비판합니까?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신비적인 체험과 심지어 금욕을 해서 나는 사십 일 금식한 사람이야. 나는 성경을 백독한 사람이야. 그래서 어쩌다고 해요? 누구를 드러내라고?
예수님.
큰 교회 세웠어. 그래서 어쩌다고 해요? 누구만 드러내라고? 작은 교회 다니면 어때? 어쩌? 아니 <laughs> 누구만 드러내면 돼? 예수님만 드러내면 돼. 드러내는 게 쉬운 일이면 저도 쉽게 말하겠는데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가 역사하십니까? 성령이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삶을 주관해야만 내 속에서 누가 나온다고요? 예수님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기, 자기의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보상으로 하나님 복을 주옵소서, 이 생각 중심은 세상에서 복받는 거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게 뭐라고요? 인간의 수단이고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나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 돼.
아멘.
예, 예수님 한 분으로 뭐 하라, 뭐 하라고요?
만족.
아멘이 안 나오니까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시간은 또 흘러가고. 여러분 설교가 짧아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대답을 잘해 주셔야지. 예, 장로님 화이팅!
아멘.
너무 짧아요? 예. 아멘 잘해 주셔야지 그러면. 예. 자, 그래서 예, 내가 신앙생활 잘했더니 복 받았더라. 그걸 뭐라고요? 자기 구원이라고 말하는 것이 이게 뭐라고요? 욕망이다. 땅의 것이다. 그러나 하지만 위에서 주어진 신앙은 누구만 바라본다? 예수님만 바라본다. 땅의 신앙도 누구만 바라본다고 해? 예수님만 바라본다고 해. 그런데 예, 앞서 말했듯이 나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았고 열심히 헌신했으니 고통보다는 뭘 받아야 돼? 예, 너보다는 복을 많이 받아야 돼. 이런 사고방식이 뭐라고요? 땅의 것이다. 예, 땅의 것이 뭔지 알았지요?
네.
땅의 것은 뭡니까? 하여튼 내가 잘 되면 좋아. 예, 이런 사고방식. 그러나 하늘로부터 주어진 사고방식은 우리 모두 다 어디 안에 있어? 예수 안에서 생명 얻었습니다.
아멘.
그걸로 큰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그리스도만 바라보지 않으면 반드시 시험 걸립니다. 반드시 낙심합니다. 반드시 사람 때문에 피곤합니다. 예. 땅의 것만 바라보고 그런 사람은 교회, 교회 크기 가지고 또 시험 걸립니다. 예. 물질 가지고도 시험 걸리고. 왜 나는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왜 우리 집은 이렇게 가난해? 그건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으로 나는 모든 축복을 다 받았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으로 나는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가난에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나는 건강해도 예수님 때문에 감사, 그 다음에 아파도 예수님 때문에 감사. 어떤 상황에서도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바울은 그걸 전하고 싶은 거예요. 누구 때문에 살고 있다? 예수님 때문에. 나의 표대는 예수님. 살아도 주, 죽어도 죽으면 돼, 안 돼?
그 죽어도 주님이죠.
그렇죠. 주님이죠. 죽어도 돼, 안 돼? 누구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 생각하다 보니까 죽으면 절대 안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땅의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네, 넘어가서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위의 것을 말하면서 꼭 한 가지 덧붙여. 그게 뭡니까? 땅에서도 잘 돼야 돼. 이게, 이게 뭡니까? 교회 다녀서 천국 가고 땅에서는 부자 되어 잘 살아보세. 이거는 모든 사람이 꿈꾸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뭐라고요? 땅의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네, 땅에서 믿음으로 잘 살아야 그 다음에 위의 것을 받는다는 이 사고방식이 뭐라고요? 땅의 사고방식, 짐승의 사고방식, 음녀의 사고방식이 되는 거예요. 앞서 말했죠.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만 그 자체. 네, 시편 이십삼 편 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넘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부족함이 넘칩니까? 부족함이 없습니까? 예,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예? 맨날 부족해, 부족해. 예. 왜 그렇습니까? 누구를 바라보니까? 나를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땅의 것을 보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감사비전교회는 항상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힘내시기 바랍니다. 왜 혼자 안 되니까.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되고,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목적은 누구만 바라보려고? 예수님만 바라보려고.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주어지는 것은 없다. 이거는 세상 사고방식. 아, 뭘 해야 주어질 거 아니야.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복 주실 거 아니야. 이게 부흥의 목적이에요. 부흥의 목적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면 축복 못 받으니까 부흥에 참석해서, 그 다음에 또 열심히 신앙생활 해서 뭘 받자? 복을 받자. 이게 뭐라고요? 땅의 사고방식. 한 것이 있어야 받는다는, 이걸 잘하는 사람은 인기 있다. 네, 텔레비전에도 나간다.
맞아요.
저도 나가고 싶은 마음이 요까지 찼어요.
돈 줘요.
예. 예?
돈 줘, 돈 들어가야 돼.
어, 돈 받고 나가야지. 뭘 돈 주고 나.
돈 줘야 세상 거니까 세상.
아, 세상 거. 예. 그런데 이게, 이게 아니라 오직 누구만 높이면 예수님만 높인다고 그러면, 아, 당신은 빠지세요. 예.
이게 예, 세상이 예, 예, 사고방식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면 예수님만 높인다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일이다. 옆 사람 보고 인사 한번 합시다. 당신은 너무너무 귀한 분입니다. 왜 귀한 분입니까? 그렇지요. 예수님만 바라보니까. 예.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예. 그 다음 보십시다. 그래서 에, 하늘의 신앙은 누구만 바라볼수록? 예수님만 바라볼수록, 아, 나는 복을 누릴 가치도 자격도 없는데 불러주신 것이 감사하고, 예.
아멘.
지금 주어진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아, 그런데 욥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져가신다고 해도 나는 이미 뭘 가졌기 때문에? 하늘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난 어떤 상황에서도 뭐 할 것이다? 감사가 나온다.
아멘.
장로님, 예.
아멘.
<laughs> 세상은 뭐라고요? 헛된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예, 여러분 언제 주님 날아갈지 우리는 모릅니다. 세상은 헛된 것, 아무리 모아봤자 헛된 겁니다. 예, 잠시 세상 살면서 필요한 것뿐이지, 예, 인생은 뭐와 같다? 안개와 같고 영원한 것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하늘에 있다. 그러니까 하늘에 있음을 알기에 모든 소망을 어디에 두자? 아니 목사님 그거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아는데 실제 삶은 누구 중심으로 살아? 자기 중심으로 살아. 그게 다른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이 신앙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왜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느냐? 예수님의 피 흘림이 아니면 우리는 생명에 들어갈 수가, 예, 하늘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 한번 옆 사람 인사합시다. 위의 것으로 충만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위의 것으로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이 말은 뭘 의미하느냐? 아, 나는 예수님의 부활에 이미 참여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한 자다.
나는 부활한 자다.
어디 안에서? 예수, 예수 안에서 함께 죽었다가, 예수 안에서 함께 살았다가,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힌 바 되었다가, 예수님의 영광의 면류관 나의 면류관입니다.
아멘.
모든 것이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다 된 거잖아요.
아멘.
그래도 부족하지요? 뭘 바라보니까? 나를 땅에, 그렇죠. 땅의 것을 바라보면 제 설교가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옵니다. 예, 이게 뭔, <laughs> 뭔 소리지 몰라. 그러나 우리가 오직 누구만 소망하면? 예수님만 소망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또 내가 예수를 알게 된 이 자체가 축복 중에 축복이 되는 겁니다.
아멘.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됐다고요? 산자가 되고 그 다음에 연합되 한 몸이 되었으며 그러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누리는 모든 것을 우리는 누리게 됩니다. 그 이 에베소 삼 장 육 절이 뭡니까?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앉아 계신다면 우리도 그 보좌에 함께 앉게 될 것이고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위의 것을 생각하라.
아멘.
장로님 어디 것 생각하라고요?
위에 것.
위의 것. 위의 것은 오직 누구만 바라보는 것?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 자체가 뭐라고요?
영.
영광을 누리는 것이다. 그래도 아멘이 약하네.
아멘.
예. 그렇게 아멘 하라고 예. 잘 안 나오니까 이 연사 또 외치는 거죠. 예. 하늘의 영광은 우리의 실천이나 체험이나 금욕, 경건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있어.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의 뭐가 되어서? 생명이 되어서 우리를 산자가 되게 하고 함께 영광에 거하게 된다.
아멘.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번 한 주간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신자의 생명은 어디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예, 이미 어디 안에? 주의 영광에 하늘의 생명에 참여되어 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laughs> 예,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생명, 영광, 그 다음에 예, 천국에 참여한 자가 된 것이다.
예수님과 함께. 아멘.
그러니 우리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우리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누구만 높인다?
예수.
예수님만 높인다. 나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누구만 높이자? 예수님만 높이자.
아멘.
근데 현대교회는 뭐라고 말합니까? 인간의 실천과 노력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야, 네가 잘해야지 복받지, 자꾸 이런 식으로 간다 이 말이야. 근데 실상은 이 말이 맞는 것처럼 보여. 예, 네가 주일성수 잘해야지, 네가 십일조 잘해야 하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줄 거 아니야. 예, 이거는 사람을 속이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안에서 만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런데 내게 주어진 것으로 인하여 너무 기뻐서 감사헌금하고, 내게 주어진 생명이 너무 귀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잘 유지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예수 안에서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십일조 드리는 거지요. 누구 때문에 십일조 드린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주일 성수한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예.
아,
여러분이 살아갈 목적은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아멘.
그래서 신자는 십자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예, 그래서 예, 다 봤죠? 넘어가서 예, 아, 끝났습니다. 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로부터 주어진 놀라운 축복이 예수 안에 있음을 깨닫고 항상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